아니, 내가 이제 비몽사몽 밤샌 상태로 머리 자르러 갔는데 원래 자르던 사람이 원래 있었는데 다른 분이 잘라주셨거든. 그때 휴무여가지고 오늘. <laughs> 아니 모나리자냐고. 아니 원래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 제가 마스터를 찍어놓고 이제 강등이 됐었는데 초심을 찾아보자 라는 취지에서 얼랭 계정으로 이제 빠른 시간 내에 마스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자, 저희 그 게임할 때는 진지하게 빡겜 가죠?
아, 당연하죠.
에.
게임할 때 나 장난스러운 멘트 단 1도 안 할 거임.
아, 진짜요?
장난스럽게 너가 얘기했다? 그럼 난 다그칠 거예요.
미친 새끼. 네, 여러분들 릉빵와 반갑습니다. 자, 제가 마스터를 찍어놓고 이제 강등이 됐었는데 뭔가 초심을 찾아보자 라는 취지에서 얼랭 계정으로 이제 빠른 시간 내에 마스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하루에 딱 5판씩 할 거예요. 하루에 딱 5판씩 하면서 고승률로 좀 빠르게 마스터를 찍고, 또 이제 운이 좋으면은 그랜드마스터 챌린저는 꿈인가? 뭐 아무튼 일단 듀오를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또시라고 이제 앨리스 장인분이 계시는데,
진짜 게임 짬밥도 진짜 나이도 진짜 다 진짜.
뭐야 이 찐따 새끼.
앨리스 몇 판인가요? 바로 앨리스 장인 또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미드 정글 듀오가 또 국룰 아니겠습니까? 일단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또시님?
아, 네, 저 29살 먹 29살.
아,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한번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였지?
아, 잠깐만. 하기 전에 저희 목표를 세우고 가야 됩니다.
네네.
그리고 지켜야 될 수칙들을 딱 정해서 가야 됩니다. 이러고 무작위로 하면 안 돼요.
아, 지켜야 될 수치?
네, 제가 딱 가이드라인을 딱 가져왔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가이드라인이요? 아, 네. 그냥 죄송한데 말 안 하고 하면 안 돼.
우리 20승 4패를 목표로 합시다. 80%.
아, 80%?
20승 할 때까지 80%.
오케이.
그거 쉽지 않아요, 진짜로.
아, 알죠, 알죠. 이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은, 그 언랭부터 이제 배치 보는 사람들이 좀 계속 고승률을 유지하면은 이제 또 부캐끼리만 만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빡세졌더라고요, 매칭 시스템이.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죠.
요네 원챔, 요네 장인, 요네 1위 배치부터 마스터까지 지금 시작합니다.
저한테는 돈으로 장난치셔도 돼요. 컹컹. 자, 봅시다.
첫 판은 루시안.
아, 드디어 시작했네. 이제 집중합시다, 우리. 안 죽었네. 플래시가 빠졌겠지? 우리 팀도 스펠 다 썼으니까 상대도 다 썼겠지. 상대 정글 살짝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라인 푸시해주시면 좋음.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저 지금 밀어요. 이거 갈리오 지금 출발.
괜찮아요. 저 이거 먹었어요.
오케이, 갈리오 지금 출발했어요. 저 이거 박을게요.
오케이, 빼면 돼요. top 갈 거임. 아, no no no, 아니 아니.
오케이.
서렌인데요? 아, 이거 남이 없구나. 이제 봤네.
<laughs> 아이, 기운 존나 빠지네 진짜.
아, 진짜 게임 한 번 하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씨부레 진짜.
아니 씨.
아, 다 이겨놨는데 게임. 아, 장난해?
야, 이 야발년들아.
아, 씨.
완성.
아, 진짜 갈리오 CS 못 먹고 개 두드려 맞고 있었는데.
<laughs> 나는 블루 뺏어 먹었는데.
아, 일단 첫 판부터 지면 안 되니까 빡겜 좀 해볼게요. 이거 top 티모라서 우리가 진짜 한타가 너무 쓰레기거든요.
상대 정글 골드 현지인이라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주지. 아이고.
킨드 미드, 킨드 미드.
Good.
킨드 여기, 킨드 여기, 킨드 여기.
오케이, 보는 중, 보는 중. Good. 우리 아래쪽으로 게임할까요? 티모 약간 버리고.
오케이. 나 내려가봄.
안 싸운다, 안 싸운다. 오케이, good.
핑와. 쓰레쉬 줘도 되고.
이쪽 쪼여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쪼여보자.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요. 아,
아, 밀렸다.
가는 중이긴 함.
여기 이거 리브 보자 이거.
아, 애매한데. 스킬이 없어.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아유, 이거는 천천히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고치 없었구나.
아무것도 없었어. 야, 여기 쓰레쉬 잡아가지고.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칠만해 칠만해. 이거 왼쪽에 킨드 볼 거임 저.
오케이, 오케이. 킨드 이거 들어와서 궁 쓸 수 있어. 리븐 뒤다, 리븐 뒤다. 여기부터. 오케이.
쓰레쉬 쓰레쉬.
이쪽부터 뚫고. 리븐 여기임. 아래임. 좋아요. 오케이, 리븐 잡아야 돼.
죽질 않네. 아, 죽질 않는다.
자, 여러분들 언랭부터 마스터 컨텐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폐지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먹고 이게.
이게 안 맞아?
이것은 수류탄이요!
나이스. 빠게 모드 on.
강타핑을 살짝 늦게 찍어주는 게 포인트. 나부터.
오케이.
고치하고 내가 먼저 때려서 내가 어그로 받는 거 보고.
오케이.
고치 맞았다고 먼저 막 들어가지 마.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픈. <laughs> 잠시만.
<laughs>
<laughs> 이거 지금 살살하게 생겼어?
무슨 살살이야. 우리가 지금 살살 녹고 있는데.
진짜 약간 메가릉빵 메가도시야 지금. <laughs> 그게 가장 추잡함.
뭐라고? 아, 액면가?
그래도 액면가는 20대 중반. 뭐야, 밴당했다.
아!
너 다 째줘요? 불안하면 다 째하고.
근데 당신 뭐 할 줄 알아?
그러니까 하면 하지 말고 제대로 할 줄 아는 거는
진짜 제대로 할 줄 아는 거. 본캐에서도 쓰는 거.
본캐에서 그냥 자르반 하지. 거의 웬만하면 자르반, 세주아니, 그라가스 뭐 요정 뭐 그 정도까지. 제라스라서 이거 그냥 자르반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뽑아보면 그냥 플래시만 뺀다는 마인드로.
내가 그림자에 겁먹을까봐?
여기까지. 다음 강. 대주지 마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안 보인다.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제드.
절대.
씨, 하나도 있네. 아,
이거 장막으로 한타 버틸 수 있는데, 이거 한번 보시. 아, 자발이네.
나 일단 궁은 없음.
인간의 눈은 누가 생각금도 한 거고 그걸 다 방해할 순 없지.
오케이. 나 3초, 2초. 내가 알아서 잡음, 내가 알아서 잡음.
노플이 노플.
정득이라도 해봐.
잡겠는데? 나이스. 뽀삐 잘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뭐 좋다.
표적
Moving good.
제거 완료.
무시 안 지키는 중.
골치 아픈 게 많지만
나 이거 위쪽 보는 중, 위쪽 봐줘, 이거.
오케이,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바로 가자.
오케이.
넌 혼자 다녀.
쟤도 잡았어.
꺼내 있다. 아, good.
GG.
아, 힘들었다. 아, 미안, 미안. 초반에 내가 좀 너무 말려가지고.
아니야. 아, 나 제드 상대로 정복자 쳐들고 와가지고 존나 힘들었네. 아, 이거 그거다. 이거 뭐지? 이거 3캠프 돈다. 예, 말파님 라인 무조건 땡기세요. 이거 칼날 레드 작골 2분 5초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빠름. 추가 3캠. 자꾸 여기 있다.
오케이. 봤어, 봤어. 쟤 3캠이네.
이거 동선이 너무 3캠.
쟤 3캠밖에 안 했다.
그냥 위 3캠. 이거 동선이 진짜 너무 뻔해 저거.
3캠에서 좀 꼬였나 보다.
top mid가 사려져가지고 저게 저렇게 된 거야.
잘했다.
봐도 되고 봐도 되고.
또 되긴 하는데 쉽진 않을 듯. 아, 이게 안 맞네.
잡았다 이거.
안 될 건데? 와, 그거 잡아주면 나 완전 편한데? 형 뭐야?
얘 궁 있음.
오케이. 저 운도 피구는 저도 이런 궁 피하는 피지컬은 있음.
아, 좋았다.
<laughs> 되게 좋았다. 샤코랑 저 2렙 차나요? 말파이트 궁 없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제 플래시 뭐 궁 다 없긴 함.
할 수 있잖아.
아, 뭐야, 플래시 왜 있죠? 왜 있지? 아까 플래시 안.
이거 커버 빨리, 이거 커버. 이거 브랜드 놓고.
어? 오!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어, 잡았어, 잡았어. 트리플 킬이네. 됐다. 이야. 좋아요. 게임 왔다, 여기서. 오케이, 가는 중. 어, 저게 되네. 진짜 같은데?
제압.
어, 뭐야, 이게 죽어?
아, 근데 5승 0패를 해도 어떻게 여기 있지?
아, 빡세구만.
아, 빡세다. 여기 급이 있다.
가는 중, 가는 중. 아, 아래로 쪼이는 중.
잡은 것 같아.
아, 주라. 나이스.
오케이, good. Nice. 갱플 오긴 하는데 나 피 다 찼음.
이거 보자.
이거 아래 보자.
보자.
진 노플, 진 노플.
레오나까지. 막아줘, 막아줘. 저거 나이스.
됐어. 게임 터졌어. 안 되나? 그렇지. 아, 좋았다.
아, 무조건 아끼지.
이건 터졌다.
나이스. 언랭부터 마스터? 순탄치 않네. 3승 2패인가? To be continue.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